자, 어, 일 차 부등식에 대해서 우리 한번 공부를 시작을 해봅시다. 자, 처음에 나오는 건 이제 부등식의 성질에 관련된 내용들인데, 어, 요 얘기를 먼저 조금 음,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중학교 시절에 배웠던 부등식의 성질이에요. 어, 자, 봅시다. 중학교 시절에 우리는 이런 내용을 배웠습니다. A가 있었고요. B가 있었어요. 이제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 읽어볼게요. 이거 어떻게 읽죠?
A는 B보다 크다.
또
A는 B 초과.
이다. 그렇죠? 자, 그러면 얘는 뭐라고 읽죠? A는 B보다, 그리고 오케이.
A는 B보다 작다. A는 B 미만이다.
자, 이번에 이제 현준이가 할 거야. 얘 어떻게 읽죠?
A는 B보다 크거나 같다.
또
A A는 B
음. 그러니까 초, 초과 미만했으니까 그것과 비슷한 거 있어요.
B 이상이다.
어, 하나 남았어.
하나
하나 남았어.
어?
모르겠으면 중학교 이 학년 때 가서 물어보아라.
A는
어, B보다.
B보다
어.
A는 B보다 A는 B.
지우가 A는 B보다.
A는 B보다
어. 뭐 하지 않다.
작지 않다.
어, 작지 않다.
그걸 왜 몰라?
<laughs> 야, 넌, 너, 야, 뭐 하지 않다 알려줬잖아. 그럼 도현아, 이거 읽어봐.
B는 아, I는 어,
아니, A부터 읽어야지. 어? 누가 오른쪽부터 읽어요? A는 오른쪽부터 읽으려면 일본을 가.
어,
어, 걔네들은 냉장고 문도 이렇게 열어요. 아시나요? 우리 냉장고 문 보통 이렇게 열죠? 아닌가요? 다 집에, 아, 양문이니까 이렇게 여는구나. 어, <laughs> 그쵸? 어, 어쨌든 간에. 자, A는 B보다 작거나 같다.
어, 작거나 같다.
그리고 A는 B 이하이다.
이하
A는
B
B보다 뭐 하지 않다?
크지 않.
크지 않다. 그렇죠? 일단 읽을 줄 알아야 돼요. 그렇죠? 일단 읽는 것부터 이제 시작을 했고요. 자, 그 상태에서 이제 유주야. 우리 중학교 때 부등식의 기본 성질이라는 게 있어요. 양변에 같은 수를 어떻게 해도 된다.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나.
나눠도 되긴 되는데 그냥 단순하게 양변을 같은 수로 나누어도 된다. 이건 틀린 표현이야. 뭐 때문에?
영,
어, 그래서 반드시 이렇게 써야 돼요. 여기다가 덧셈, 뺄셈, 곱셈까지는 덧셈, 뺄셈, 곱셈까지는 그냥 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다 돼. 그런데 나누기를 할 때는 반드시 영이 아닌 이 표현이 들어가 있어야 돼요. 이게 안 들어가 있으면 무조건 틀린 거야. 자, 그럼 이 생각을 해보자. 봐봐. 제가 자, 이 표현과 자, 이 두 가지 표현을 이제 한번 봅시다. 자, 어떤 느낌인지는 아시나요? 여기서 어떻게 했어요? C를 제거했죠.
네.
여기다가 C를 어떻게 했어요? 나눴죠. 자, 이 둘 중에 틀린 녀석은 누구일까요?
둘,
둘 다.
둘 다.
네.
자, 둘 다 틀렸다는 의견이 나왔고, 지은이는? 둘 다? 하나만? 둘 다? 하진이는? 둘 다냐 하나냐야? 어, 둘 중에 하나야. 답은 둘 다 아니면 하나야. 확률 오십 퍼센트다. 하나? 어, 유주는?
둘 다.
둘 다. 현준이는? 이게 아라고 시험 문제였어요. 옳고 그른 걸 찾는 거여서 부등식 문제에서.
아, 하나,
하나? 현준이는?
하나.
하나? <laughs> 야, 유주를 신뢰하는구나, 지석이보다. <laughs> 어, 야. 자, 줄기는?
전 두 개로 하겠습니다.
두 개? 야, 평, 편가르기야? <laughs> 도현이는?
저 하나요.
하나? 자, 일단 한번 봅시다. 이건 무조건 틀렸죠? 그쵸? 왜 틀렸어? C가 영이 아니다라는 표현이 붙어 있었어야 돼요.
영.
그렇죠? 그러니까 양변을 C로 나눈 거잖아. 이거 명확하게 C로 나눈 거 맞죠? 양변을 C로 나눴는데 영이 아니라는 표현이 붙어 있었어야 돼. 이걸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쓰면 안 된다는 거지. 그치? 자, 이쪽 가볼까요? 어, 이거 이렇게 되려면 갑자기 C가 날라갔네? 그치? 그러면 이걸 이렇게 표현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을까?
C로 나눴었겠지.
네.
그치?
네.
어, 선생님 그러면 여기에도 C가 영이 아니라는 표현이 없는데요?
애초에 C가 영이었으면 부호가 같았는데.
오, 맞아. 그래서 이 문제를 겁나 많이 틀렸어. 자, 얘는 틀린 거야. 자, 이거 이면이라는 건 얘는 맞다는 소리야. 이거 맞다는 소리거든? 맞다는 소리야. 예를 들어서 이 말의 의미는 뭐냐면 그냥 이가 일보다 큰데 내가 갑자기 C로 나눴다는 거야. 이렇게. 그치? 근데 문제가 있어. 얘는 이것도 틀렸지만 C가
양수.
양수여야 되기도 해. 봐봐. 나눴는데 C가 음수였어 봐. 만약에 얘가 C가 음수였어 봐. 음수였어 봐. 그럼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었어야 되잖아.
네.
그러니까 틀릴 여지가 너무 많은 거야, 얘는. 그냥 총체적인 난국이야. 근데 자, 얘를 보자. 이렇게 봐. C를 제거했거든? 그쵸? C를 제거했어요. C로 나눴으니까 제거가 됐겠지? 이렇게 제거가 됐겠지? 근데 애초에 에이씨가 비씨보다 크다가 전제가 깔려있잖아. 그치? 만약에 C가 영이었으면
그냥 같은.
둘 다 영, 영 나올 거 아니야. 그럼 애초에 이런 부등식이 성립하지 않았겠지. 그러니까 이미 이 표현 안에 C는 영이 아니라는 표현은 이미 들어있어. 그러니까 포함되어 있는 거야. 이 의미가 저 문제 안에. 그쵸?
네.
맞죠? 그런데
어.
맞아있죠? 맞아요.
네.
C가 음수였을 수도 있잖아. 예를 들어 A가 만약에 마이너스 이고 C가 마이너스 삼이었어. 만약에 B가 마이너스 일이고 C가 마이너스 삼이었어. 그러면 당연히 얘가 큰 거 맞죠? 육하고 삼이니까. 그런데 C를 제거하는 순간 얘가 더 커졌네? 맞죠? 함정 속의 함정이야. 왜냐면 우리가 보통 이런 거 만나면 무조건 영만 생각하거든. 일단 우리 아까 문제 풀 때 영만 생각했잖아. 아예 음수는 고려 대상이 아니었잖아. 그렇지. 왜? 왜? 중학교 때는 이런 문제를 애초에 내질 않아. 그리고 어 뭐라고 하더라? 영이 아닌이라는 표현을 주거나 음수가 아닌 이런 표현을 줘요. 그래서 중학교 때는 이런 고민을 하지 않도록 애초에 문제가 막아. 근데 고등학교에서는 저번에도 잠깐 말했듯이 모든 가능성이 열려 있어. 양수, 영, 음수 세 가지 가능성이 다 열려 있는 거야. 그래서 이런 문제가 굉장히 어려운 거야. 그래서 진짜 집중해서 진지하게 파고들지 않으면 실수하기 너무 좋아요. 그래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부등식에서 가장 어려운 문제는 이런 문제. 개념 문제.
자, 일단은 요 정도 느낌 살려놓고, 자, 거기다 요런 거 한번 해볼게요. 이것도 이제 중학교 때 했던 건데, 자, 한번 해보자. x가 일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거나 같고 y는 이보다 크거나 같고 뭐 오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x 플러스 y의 범위를 한번 구해보자. 얼마가 될까?
삼보다
삼이랑 삼,
삼이랑 얼마?
크거나.
팔. 그렇지. 이 정도 느낌 오시죠?
네.
왜냐면 서로 가장 작은 거랑 가장 큰 거 범위 안에 있을 거 아니야? 자, 이제 두 번째 질문.
X 마이너스
Y, Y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랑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큰 게 마이너스 일까지밖에 안 될까?
이게
자, 머리를 굴려. 아마 유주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얘네들을 이렇게 한 것 같아. 그치? 근데
아 이거 마 마이너스 사.
오, 마이너스 사랑.
잠깐만요. 어, 아 이거
단순하게 생각해봐. x는 일부터 삼까지 모든 수를 가지고 있어.
아, 아 알겠다 알겠다.
그치? y는 이부터 오까지야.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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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그럼 이제 발상을 해야 돼. 봐봐. 우리가 덧셈을 한다라는 건 덧셈의 최소값을 구할 때는 둘에 뭘 더해야 돼? 최소를 더해야 돼. 그리고 둘에 뭘 더해야 돼? 최대를 더해야 돼. 이게 범위인 건 맞아. 그치? 자, 이제 머리 굴려봐. x에서 y를 빼잖아. 그치?
네.
그들의 최소가 되려면
아,
x는 가장 어떻게 되고 작고 y는 가장 어때야 돼?
아, 커다.
커야 돼. 이해돼요?
예.
그러니까 어떻게 갔어야 돼? 이런 느낌으로 갔어야지. 가장 작은 거에서 가장 큰 거를 뺀 마이너스 사가 들어가고 가장 큰 거에서 가장 작은 거를 뺀 일이 들어갔었어야 되는 거야. 그쵸? 이걸 해야 돼, 이제는 고등학교는. 됐어요? 덧셈은 쉬워. 그냥 작은 애들끼리 더하고 큰 애들끼리 더하면 돼. 부호 신경 쓰지 말고. 그런데 뺄셈은 이거야. 지그재그야. 그치?
네.
가장 작은 것과 가장 큰 거, 가장 큰 것과 가장 작은 것을 뺐을 때 결과가 그렇게 나온다는 거. 자, 그러면 이번엔 곱셈 나눗셈 가보자.
자, x랑 y를 곱한 값의 최소값은 너무 쉽죠? 얼마? 이 그리고 십오.
이, 십오.
자, 그럼 이번엔 이렇게 해볼까요? 자, 최소값은 얼마일까요?
어, 마이너스 육.
마 육. 그렇지. 최대값은.
삼, 삼. 아이, 삼, 삼.
어? 되게 웃기지 않니? 똑같은 곱셈인데 이렇게 갔다면 얘는 똑같은 곱셈이었는데 얘랑 누굴 곱했어? 얘랑 곱하고 얘랑 또 누굴 곱해서 얘랑 곱했지. 그쵸?
예.
신기하지 않나요? 그쵸? 자, 그 말은 뭐냐면 이런 거 외우지 마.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어떨 땐 이러고 어떨 땐 이렇다 이렇게 가르치는 사람도 있어요, 분명히. 덧셈은 이거, 곱셈도 이거, 나눗셈은 이거, 뺄셈도 이거다, 뭐 이런 사람도 있어요. 아니야. 똑같은 곱셈이어도 부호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져요. 이해돼요?
예.
그럼 우리가 생각할 거는 가능성 문제야. 경우의 수 네 개밖에 안 나와. 그치? 얘를 얘랑 할래, 얘를 얘랑 할래, 얘를 얘랑 할래, 얘를 얘랑 할래. 경우의 수 네 개밖에 없잖아. 해봐. 이게 가장 정확해요. 외우려고 하지도 마. 이거 외우려고 하면 어떻게 외워야 되냐면 풀풀, 마풀, 마마 세 가지 경우의 수를 다 외워야 돼. 근데 그게 위에 거 풀풀, 마풀, 마마, 밑에 거 풀풀, 마풀, 마마에서 총 아홉 가지 경우의 수에 따라서 그걸 다 외워야 돼, 패턴을. 어떻게 해요? 근데 그냥 얘가 플러스든 마이너스든 그냥 해보는 거야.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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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중에 가장 작은 거, 그 중에 가장 큰 거. 이해하시나요? 그러니까 외우려고 하지 마. 그냥 해보는 거야. 몇 가지 경우의 수 네 가지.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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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고 얘를 얘랑 얘랑 해보면 딱 네 가지밖에 안 나와. 그치? 그 중에서 가장 작은 거, 가장 큰 거 쓰면 되는 거야. 무조건. 자, 그럼 나눗셈 가볼게요. 자, 지은아. 가장 작은 건 뭘까요?
이,
가장 작은 거. X를 Y로 나눴어. 가장 작은 거.
이, 일,
이분의 일일까? 오분의 일일까?
오,
어, 그쵸? 그럼 가장 큰 건?
그렇죠. 그냥 이런 거예요. 자, 지성아, 여기서 가장 작은 거.
네. 어, 마이너스 이. 아, 아, 마, 마이너스 이분의 삼.
음, 그래요. 그냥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두 개 해보고 그중에 가장 작은 걸 찾으면 돼. 그럼 가장 큰 거.
삼,
삼. 어렵지 않죠? 그러니까 외우는 거 아니다. 뭐 패턴 외우고 뭐 지그재그 외우고 아래 쭉 그어주고 막 책, 어떤 책들 보면은 막 이제 그렇게 다 도식화 시켜놓거든. 다 필요 없고요. 이게 그렇게 백날 해봤자 어차피 부호 바뀌면 다 틀려요. 다 뒤죽박죽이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자? 해보자. 그냥 네 가지 경우의 수. 그냥 얘랑 두 개, 얘랑 두 개 매칭시켜서 가장 작은 가장 큰 거 쓰시면 돼요. 무조건. 되셨나요? 이게 이제 학교 시험으로 어떻게 나오냐? 쉬운 버전으로 가볼게요. 이렇게 나와. 그래놓고 여기다가 A, B 해놓고 A 플러스 B의 값은 얼마입니까? 이게 무난한 학교 시험 문제. 자, 한번 해볼까? 자, 천천히 가볼게요. 이런 건 무조건 단계를 밟으시면 돼요. 먼저 이엑스를 난 필요로 해요. 그래서 얘를 먼저 이엑스로 바꿀 거야. 얘가 이로 바뀌면서 얘도 이가 되고 얘는 육이 됐을 거야. 그쵸? 자, 그러면 이 녀석에서 y를 어떻게 했어요? 뺐어요. 그럼 해봐. 이에서 오 빼고 이에서 이 빼봐. 가장 작은 값은 마이너스 삼이죠. 육에서 이 빼고 육에서 오 빼봐. 가장 큰 값은 얼마야?
사.
사. 이게 다예요. 되셨나요? 결과적으로 주어진 범위를 변형시키셔야 돼요. 그리고 그래도 학교 시험이 여러분이 가는 학교들은 매너가 있어서 이런 거 안 해. 어, 이런 거 안 해요. 이거 나오면 어떤 느낌이 들어? 제, 아니, 풀 수는 있어. 어떤 느낌이 들어? 좀 짜증나겠지. 아, 풀 수야 있는데 굉장히 헷갈리겠지. 이게 이제 원당고 문제야. 아라 이음은 딱 요 정도 수준이거든요. 근데 원당은 그거 두 개를 묶어놔요. 그러니까 아, 풀 수는 있어. 무조건 풀 수는 있어요. 맞죠? 풀 수는 있어요. 이거 따로 계산하고 이거 따로 계산해서 둘이 빼면 돼. 안 될 건 아닌데 그냥 무조건 길어져. 풀이가. 그냥 그 차이예요. 그러니까 모르는 문제라기보다는 이거 있고 이거 있는데 따로따로 나오는 문제를 그냥 두 개를 묶어서 풀이를 그냥 길게 만드는 딱 그 정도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하지만 뭐 아라나 이음이나 뭐 풍무나 이런 일, 학교들은 그냥 무난하게 이런 정도로 어, 출제가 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되셨죠? 자, 지금 우리 뭐 했냐면 부등식의 기본 성질. 우리가 이거 원래 중학교 때 배우는 개념이에요. 부등식의 기본 성질, 덧셈, 뺄셈, 곱셈, 영이 아닌 숫자로의 나눗셈. 근데 이때 뭐뭐이면 뭐뭐이다라는 표현이 나오면 조심하셔야 돼요. 얘가 음수일 수도 있어. 그것까지 감안하시면서 문제를 풀어야 돼요. 자, 그 다음 내용입니다. 지난 시간에 잠깐 언급을 했어요. 요거하고 쉬는 시간 드릴게요. 요거하고. 자, 언급했던 내용인데 어, 앞으로 우리는 이런 문제들을 만나게 돼요.
아,
그러면 이렇게 문제를 풉니다. 예를 들어 저번에 했던 것처럼 자, 두 가지를 풀어볼게요. 에이엑스가 어, 삼보다 크다 문제와 에이엑스가 영보다 크다 문제와 에이엑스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 문제 세 가지를 한번 풀어볼게요. 자, 천천히 가봅시다. 자, 우리는 a가 영보다 클 때, a가 영일 때, a가 영보다 작을 때로 나눠서 문제를 풀어야 돼요. 그러면 자, 지우가 얘는 x는 a는 영보다 크대. 그러면 해가 뭐가 나옵니까? 여기 지우가
영.
a가 양수야.
아, 마이너스 일.
어. a가 양수야.
찾았나?
양수야. 자, 지우가 어, 요거 해가 뭐야?
야, 니 찾았다.
해가 해가.
이분의 삼.
어, 근데 자, a가 양수야. 얘도 양수야.
아, 아, a분의 삼.
어, 뭐, 어, 그래. 어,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야, 니 참.
이런, 아, 이런 식이었구나.
<laughs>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자, 그럼 지우가 서력해야지. 얘는 x는 a분의 삼보다 뭐하다?
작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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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자, 현주야.
이런 식으로.
a가 영이야. 그럼 얘는 지금 영 곱하기 x인 거거든? 영 곱하기 x가 삼보다 크다라고 하고 있어. 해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렇죠. 해가 없다. 이건 굳이 쓸 필요는 없고 해가 없다가 답이 되는 거야. 자, 이쪽으로 가봅시다. 자, 요렇게 영보다 크다라고 표현이 돼 있어요. 그러면 지성아, 첫 번째.
네. x는 영보다 크다.
음, 음, 얘는
x는 영보다 작다.
얘는
얘는 얘, 얘는 해가 없다.
어, 왜냐면 영 곱하기 x인데 영보다 크, 얘는 영이거든? 영이 영보다 크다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해가 없다는 거야. 근데 뭐 이런 문제는 되게 쉽죠. 왜냐면 <laughs> 무슨 짓을 해도 영이잖아요. 그렇죠? 단지 부등호의 방향성은 생각해 주셔야 돼요. 자, 그, 하지만 a가 영보다 크면 얘는 x는 뭐보다?
A분의
그렇지. 자, a가 영보다 작으면 x는 마이너스 a분의 이보다 어떻다? A가 영보다 작으면 부등호의 방향은 a로 나눴으니까, 음수로 나눴으니까 부등호의 방향은 커야 돼, 작아야 돼?
사.
어, 부등호의 방향 바뀌어야 되는 거니까. 자, 이제 마지막 가볼까? 유지야. A가 영이야. 그럼 영 곱하기 x야. 얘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대. 어떻게 돼요?
해가 무수히.
그렇죠. 해가 무수히 많다. 또는 뭐 모든 실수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해요. 무수히 많다는 뜻이 어떻게 보면 모든 실수를 대입해 성립한다 이런 의미로 해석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이런 느낌으로 표현을 합니다. 이제 요걸 가지고 적당히 미지수를 깔고 그걸로 문제를 하나하나 만들어내겠죠. 이제 그것들을 이제 이따가 문제 풀 때 할 거고요. 이제 남은 거 딱 하나밖에, 두 가지밖에 없어요. 절대값을 가지고 푸는 문제. 근데 그게 아마 설명이 좀 길어질 거예요. 그래서 한 오 분만 쉬었다가 절대값으로 들어가 볼게요.